할렐루야. 우리 이 시간 함께 찬송 부르심으로 우리 하나님 앞에 또 우리 예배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찬송가 183장, 찬송가 183장, 통일 찬송가 172장 함께 찬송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183장 함께 찬송 부르겠습니다. 빈들의 마른 풀같이 시들은 나의 영혼, 주님이 약속한 성령 간절히 기다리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반가운 빗소리 들려 산천이 춤을 추네. 봄비로 내리는 성령 내게도 주옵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철 따라 우로를 내려 초목이 무성하니 갈급한 내 심령 위에 성령을 부으소서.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참되신 사랑의 언약 어길 수 있사오랴.
오늘의 흡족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가물엄의 마른 땅에 단비를 내리시듯 성령의 단비를 부어 새 생명 주옵소서. 아멘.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도 감사한데 죽음을 넘어서 부활하셔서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과 또 소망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매일의 삶 가운데서 늘 이 부활의 신앙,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게 하시고 날마다 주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나누는 말씀 가운데서 성령으로 덧입혀 주셔서 함께 은혜를 나누고 경험케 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으로는 신약성경 187페이지에 있습니다. 네, 사도행전 2장 1절부터 13절까지 말씀 함께 합독하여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그때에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 소리가 나매 큰 무리가 모여 각각 자기의 방언으로 제자들이 말하는 것을 듣고 소동하여 다 놀라 신기하게 여겨 이르되 보라, 이 말하는 사람들이 다 갈릴리 사람이 아니냐. 우리가 우리 각 사람이 난 곳 방언으로 듣게 되는 것이 어찌 됨이냐.
우리는 바대인과 메대인과 엘람인과 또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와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로마로부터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라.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는도다 하고 다 놀라며 당황하여 서로 이르되 이 어찌 된 일이냐 하며 또 어떤 이들은 조롱하여 이르되 그들이 새 술에 취하였다 하더라. 아멘. 세상에는 가장 위대한 일이 세 가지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일이고요. 두 번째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또 부활하신 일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오늘 본문에 나타난 성령께서 강림하신 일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 어느 한 가지를 빼어버린다면 사실 저희들은 존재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시지 않았다면 이 세상에는 모든 사람, 저나 또 여러분이 없을 것이고요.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시지 않았다면, 예수 그리스도로 이 땅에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시지 않았다면, 그의 피로 우리를 구속하지 않으셨다면 우리는 죽음 속에서 방황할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성령님께서 오신 이 성령 강림의 사건이 없었다면 우리는 사실 예수님을 온전히 믿을 수도 없었고요. 이 땅에 교회도 세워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부활주일 이후로 저희들이 교회력으로 이제 앞으로 지키게 될 절기가 성령 강림 주일입니다. 성령님께서 이 땅으로 내려오심을 기념하는 주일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죽음에서 부활하신 후에 40일간 이 땅에서 머무르셨습니다. 사람들에게 부활하신 자신을 보여주시면서 부활을 확증해 주셨고 그 이후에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하늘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을 이렇게 모아놓고서 명령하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라는 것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았고 마가의 집의 다락방에 모였습니다. 또 120여 명의 사람들이 함께 모였고 그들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을 믿고 기다렸습니다.
그렇다면 제자들이 다락방에서, 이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분이 누구시죠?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바로 보혜사 성령님이십니다. 그들은 모여서 마음을 같이하여 전심으로 기도하면서 성령님이 그들 가운데 오실 것을 힘써서 간구하며 기도하였습니다. 그렇게 열흘이 지난 오순절, 그날에 드디어 그렇게 기다리던 성령님의 오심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성령의 임재 후 그들에게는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먼저 첫 번째로는 성령의 임재를 통해서 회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됩니다. 어떤 회복이 일어났을까요? 사람들을 가로막던 언어의 장벽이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하나님을 배반해서 사실 과거에 창세기로 돌아가 보면요, 인간이 교만해지면서 하나님께 다 할 수 있다라고 하면서 바벨탑을 쌓게 되죠. 자신들이 하늘에까지 닿겠다. 자기들이 이렇게 모여가지고서 공모를 막 해서 바벨탑을 쌓습니다. 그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흩으시고 언어를 흩으셨죠. 그런데 그것이 회복되는 역사가 오늘 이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통해서 일어났습니다. 복음이 온 세상 사람들에게 널리 퍼져야 했기 때문에 여러 나라의 말을 하도록 성령님께서 역사하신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제 1장 8절 말씀, 저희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말씀인데요. 제가 참 좋아하고 항상 마음에 품고 있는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이런 말씀과 같이 언어가 다른 온 세상의 끝까지 복음을 전하라고 여러 나라의 언어로 말하게 하신 것인 줄 믿습니다. 선교단체 중에 위클리프라는 선교회가 있습니다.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귀한 일을 하고 있는 단체인데요. 세상에 참 여러 종족들이 살고 있죠. 참 다양한 언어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이 참 다양한 종족들이 언어는 가지고 있습니다. 말하는 것은 가지고 있는데요. 글이 있는 민족들은 많지 않다고 합니다. 미국의 인디언들이나 아프리카 사람들, 태평양의 섬이나 아마존, 정글 속에 사는 사람들은 글을 가지고 있지 못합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복음을 전할 방법이 도무지 없습니다.
위클리프 선교회는 그런 곳에 선교사를 보냅니다. 그리고 원주민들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그들의 말을 배우고요. 오랜 세월이 흘러 말을 배우고 난 뒤에는 그들에게 글자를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그 글자들을 그들에게 가르쳐주고 글로 다시 성경을 번역해서 그들의 언어로 번역해서 또 그곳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그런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선교단체가 위클리프 선교회라는 곳입니다. 참으로 귀한 사역이죠. 참 오래 걸리는, 엄청난 시간이 걸리는 일이지만 얼마나 보람된 일일까요? 우리나라 선교사님들 중에서도 이런 일들을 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 일을 지금도 성령님께서 이루고 계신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오순절날 강림하심으로써 여러 나라의 말로 말씀하게 하신 것 같이 언어의 장벽이 무너지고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일은 지금도 계속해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사명의 시작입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모두가 성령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모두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통해 여러 가지 언어로 말했습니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오늘 본문 말씀 다음 구절인 14절 말씀에 보면요, 베드로가 11 사도와 같이 서서 소리 높여 가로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붙잡혔을 때 사실 도망갔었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부활하셨다고 전해도 믿지 않았던 사람들입니다. 그저 눈물만 흘리던 그런 사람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하나가 됩니다. 제각기 흩어졌던 사람들이 하나가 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소리 높여 복음을 전합니다. 담대한 믿음으로 서게 되었습니다. 이제는 근심과 걱정, 두려움을 벗어버렸습니다. 이기심과 욕심도 다 버렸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신들의 목숨까지도 바칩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하신 일이고 성령님께서 변화시키신 일입니다. 이제 성령의 시대가 활짝 열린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이 그들에게 임하였을 때 이들에게 변화가 일어난 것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은 바로 변화를 의미하는 줄 믿습니다. 새로운 것이 나의 인생에, 나의 삶에 담겨지는 것입니다.
상자 안에 과일이 담겨 있으면 과일 상자가 되고, 또 돌이 들어가 있으면 돌 상자가 되겠죠. 뱀이 들어있으면 뱀 상자가 됩니다. 무엇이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그렇다면 우리들 믿는 성도들의 안에는 무엇이 있어야 마땅한 것이겠습니까? 우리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한 구절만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성도에게는 성령님이 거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당연합니다. 성령님이 거하시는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임하시면 그의 능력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잘 믿고 싶고 또 기쁘시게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싶은데 혹시나 잘 안 되십니까? 내 힘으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기 전에 우리는 먼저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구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 자신의 생각과 판단은 성령님의 이 주장하심에 맡겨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러면 성령님께서 우리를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다스려 주실 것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참된 구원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을 지나 우리에게 보내주시겠다고 약속하신 성령님, 주님의 명령을 따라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 약속하신 성령님을 기다리고 사모하였던 제자들과 120명의 사람들과 같이 우리들도 주어진 오늘을 살아가며 부활을 지나 성령 강림 주일로 가는 이 대목에 약속하신 그 성령님이, 이미도 보내주신 그 성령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길 간절히 사모하며 이 기간을 잘 보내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우리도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사람들을 가로막고 있는 그 어떤 장벽도 뛰어넘고 언어의 장벽도 뛰어넘고 모든 것이 회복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일들, 서로 사랑하는 일, 복음 전도하는 일, 봉사하는 일, 그 모든 일을 하도록 인도하시는 것을 경험케 되길 소망합니다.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는 우리는 믿을 수도 없고 이 믿음 생활, 신앙생활이라는 것 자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오순절 성령 강림은 성도들을 새로운 신앙으로 출발하게 하는 이 계기를 만들어 주었으며 교회를 세우는 역사를 이루게 하셨습니다. 성령의 시대, 교회의 시대의 문을 여는 위대한 일이었던 것입니다.
우리들 모두도 이 성령님의 죄 씻음을 경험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입어서 성령의 능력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을 올바르게 감당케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함께 말씀을 나누었듯이 성령의 임재하심을 사모하며 또 부르짖고 구하는 성도요 등마루교회가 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우리의 인간적인 사고와 능력을 의지해서 믿음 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님께 모든 것을 내어 맡기고 그 성령님의 다스림을 받는 통치하심 가운데 살아가는, 그리하여 성령님께서 역사하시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이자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부활을 지나 약속하신 이 거룩한 보혜사 성령으로 우리와 함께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성령님의 임재하심을 사모하며 또 부르짖고 구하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의 생각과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의 다스림 안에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성령님을 간구하며 함께 기도하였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 기도 제목입니다. 등마루 4월 선교 프로젝트, 우리 선교동포교회를 위해서 또 함께 중보하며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한국에서 온전히 사역할 수 있도록 선교동포교회 담임 목사님의 국정 문제가 잘 해결될 수 있도록, 그리고 교회를 위한 일꾼이 잘 세워져서 선교 사역에 귀하게 사용되어질 수 있도록 이렇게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신 후에 각자 개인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겠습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